안녕하세요, 허니밀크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 젤리 괴물을 친구한테 선물을 받았어요. 음, 저는 이 자몽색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투명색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까봤는데 조금 더 탱탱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조금 더 탱탱하게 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저는 지금 그거를 그 탱탱하게 만들었거든요. 이미 만들었는데 그래도 조금만 더 하려고. 네. 어쨌든 한번 해볼게요. 아, 주의할 점이 있어요. 여기서 어, 이 탱탱하게 만드는 법을 하면은 이 랩이 잘 이렇게 잘 뚝 하고 끊어져서 단면이 보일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적절하게 해주세요. 어, 처음에 사고 나서 이거를 처음 탱탱하게 만들 때는 물이랑 핸드크림이랑 어, 손소독제 그렇게 필요하거든요. 근데 그 다음에 물을 넣고 한번 한 뒤에는 그냥 손소독제랑 핸드크림만 필요해요. 아, 그래서 어, 저는 한번 했으니까 물을 넣어드리진 못하고요. 그냥 대신 어, 이 손소독제랑 핸드크림만 해서, 아, 네. 지금 방금 카메라가 흔들렸는데요. 그 점 정말 죄송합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우선 꺼내고, 어, 저는 이거를 아쿠아 퍼펙트 매직 핸드 클리어를 사용할 거예요. 손소독제 뚜껑을 열고, 어, 손소독제를 먼저 넣어야 돼요. 핸드크림보다 손소독제 더 먼저 넣어야 되거든요. 이거를 이제 짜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딱 피고, 이 정도 잘 안 보이는데 이 정도 짜줍니다. 이게 투명해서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고 이렇게 약간 문댄 다음에, 문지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게 조금 할 때는 소리가 좀 나요. 근데 이거 계속 해주면은 되게 완전 탱글해지고 엄청 좋거든요. 아, 근데 이거 핸드크림, 아니 손소독제? 손소독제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 한 이 정도만 넣어주세요. 그러면 윤기도 흐르고 그렇거든요.
이렇게 막 방울도 많이 생기고 이렇게 됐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얘는 뚜껑 닫고 이걸 이 핸드크림을 넣을 거예요. 저는 바세린 hand and nail 로션을 넣을 건데요. 이거를 좀 더 넣고 이 핸드크림을 좀 넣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 핸드크림을 넣으면은 향기가 더 좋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잘 안 보이죠? 잘 안 보여요. 어, 토니모리 레드 애플 핸드크림입니다. 이거를 넣겠습니다. 우선 바세린 핸드 네일 로션부터 넣도록 하겠습니다. 한 이 정도 넣고 얘도 문질문질 해주시고 이것도 그냥 이렇게 섞어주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 이 토니모리까지 섞으면은 좀 너무 한 번에 많이 섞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이 젤리몬스터를 넣고 넣으면 더 쫀득해지고 쫀쫀해지거든요. 이 핸드크림을 이렇게 조금 한 이 정도 해가지고 이거 이렇게 딱 됐잖아요. 그러면 이쪽 통 주변에다가 이렇게 콕 찍어서 펴발라줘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한 번에 너무 묻히, 많이 묻히지 않고 적당히 그때그때 섞이거든요. 이렇게 해놓으면은 향도 되게 잘 배고요. 한 번에 섞는 것보다 되게 좋아요. 그래서 그래서 물 더 넣고 싶으면 물 더 넣으시고요. 그거는 알아서 하세요. 네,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덮어놓고 한 1시간 정도 있으면은 이게 좀 향도 많이 잘 이쁘게 스며들고 되게 쫀쫀하고 잘 늘어나요. 근데 이거는 어, 그 윤기도 흐르거든요. 그러니까 화면에서 보는 것보다 실제가 더 이쁘게 나오는데 화면에서 그거를 다 보여드리지 못해서 너무 아쉽습니다. 이거 근데 주의할 점이 있는데 랩을 하고 싶을 때는 여기 끝부분에서부터 얇게 펴서 랩을 해야지 중간에서부터 하면은 이렇게 하다가 쉽게 끊어져 버리거든요. 바로 이렇게 바로 끊어져 버려요. 그래가지고 조금 마른 뒤에 이쪽에 끝부분에서부터 펴서 랩을 완성시켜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이거 한 번씩 해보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럼 안녕. 지금까지 허니밀크였습니다.